대둔산에 이쁜 낙엽철이라서 낙엽 단풍 영상 찍으러 갑니다. 오늘도 이쁜 영상 많이 담아갖고 오겠습니다. 네, 오 선생 화이팅! 수고가 많습니다. 오늘도 반더룽 산악회와 함께하기 위해서 사당역 1번 출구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당역에 왔습니다. 111호 8111호 찾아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대둔산 여러분들과 함께할 인설대장 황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둔산 배티재부터 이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 준비 다 됐고요. 등산 시작했습니다. 하자마자 이상하게 오늘 배가 많이 고프네요. 아침에 라면을 먹긴 했는데 김밥 사온 거 하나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상하게 배가 고프네요. 네, 먹으면서 산행해 보겠습니다. 시작부터 깔딱고개입니다. 숨차고 배고프고 난리네요. <laughs> 그래도 김밥은 맛있네요. 처음부터 이렇게 깔딱고개가 펼쳐집니다. 와, 처음부터 빡시네. 야, 김밥 괜히 먹었다. 와, 두 번의 깔딱고개가 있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능선으로 가서, 아, 오늘 날씨가 흐릿하긴 한데 그래도 비는 안 내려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반더룽 산악회 표식이 있네요. 반더룽투어 이쪽 길입니다. 아, 바위가 멋있습니다. 우와.
습기가 많은가 봅니다. 이끼가 많이 껴있네요, 돌들에. 아, 낙조대 300m 남았습니다. 낙조대 왔습니다. 너무 멋진데요? 와, 와. 오늘 날씨는 안 좋지만 그래도 산행하기 딱 좋습니다. 덥지도 않고. 와, 낙조. 네, 낙조대 찍고 다시 이제 마천대로 갑니다. 마천대로. 아, 마천대 정상 600m만 가면 됩니다. 이제 300m만 가면 됩니다. 그냥 중간에 조리대가 되게 많네요. 한라산도 이렇게 조리대가 많았는데. 마천대 정상 150m 갔다가 다시 일로 오겠습니다.
우리 안지성이 찍게 이쪽으로 서보세요.
아이고, 쇼다리. 쇼다리, 아이고, 쇼다리. 외길이고 너무 트래픽이 심해서 이건 다음에 사람 없을 때 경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출발한다. 이거 제일 멋있는데요? <laughs>
멋있다.
여기가 제일 멋있습니다.
역시 위에서 내려다보는 게 최고야.
네.
절로 해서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일로 내려가야 돼.
출발한다.
우린 저거 타야 돼.
자, 중간에서 시간, 아이고, 아이고. 출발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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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떨어지면 죽겠네요, 죽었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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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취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술 취했습니다.
아유, 애들 무서워. 애들.
<laughs>
놀란다.
출렁다리 재밌네요. 출렁출렁합니다. 이야, 여기 제일 멋있는데요? <laughs> 우와, 여기가 제일 멋있습니다. 여기가. 예. 출렁출렁합니다. 중간에서 찍어야죠. 아이고, 아이고. 출렁출렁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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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떨어지면 죽겠네요, 죽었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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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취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술 취했습니다. <laughs>
애들 무서워. 애들. 애들 놀란다.
결국 폴대 끊었습니다. 아, 더 이상 너무 가파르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케이블 탈 걸 그랬나요? <laughs> 굉장히 가파르네요. 와. 푸르고 밝아 울긋불긋하고 푸르고 여기 단풍이 제일 이쁜데요? <laughs> 아, 하산에서 다 내려오니까 여기 단풍이 제일 이쁘네요. 와, 이쁘다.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서 먹겠습니다. 막걸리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저는 청국장이 먹고 싶어요. 청국장 맛있게 먹고 깨끗하게 all clear 했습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그냥 더덕 얼마씩 해요? 네, 3만원. 아, 싸게 주시는구나. 네. 그냥 둥글레는 끓여 먹으면 되는 거죠?
네.
할머니.
조금씩 넣고 물 끓이.
알겠습니다.
많이는 안 마셨어요. 조금이야 마셨어요.
네. 우리 어머니 드리려고, 엄니. 우리 엄니가 또 외산, 충남 외산 출신이거든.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